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향하여 있는 성도들은 이 세상에 살 때 어떻게 산다고요? 외국인처럼, 이방인처럼, 나그네처럼 살아가요. 왜? 이, 세, 이 세상이 너무나 낯설어. 아, 이거 내가 왜 갑자기 이 세상이 싫지? 나 이 세상이 왜 이렇게 싫어? 이 세상이, 이 세상이 내 집 같지 않아? 그 어디에 내가 끌려온 것 같아? 라고 느껴지는 거예요. 아이들이 오면, 우리 집사님은 안 그러겠죠? 손주들이 오면 엄마 아빠 빨리 집에 가자 그래요? 하루 종일 자면 빨리 집에 가, 빨리 집에 가자 그래요? 안 그런가요? 우린 가재요. 가재, 빨리 가재요. 이게 뭐냐면 너무나 할아버지 집이 낯선 거예요. 너무 어색한 거예요. 그 자기 집이 좋아. 빨리 가자는 거예요. 천국에서 우리가 막 끌어당기잖아요. 갑자기 이 세상이 낯설어져요. 그럼 하는 말 애들처럼 우리 빨리 아버지 집에 가고 싶다. 빨리 우리 천국 가자. 빨리 어린 양 계신 예수님 집으로 가자. 하는 그 마음이 자꾸 불릴 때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. 할렐루야. 자꾸 보고 싶은 거예요. 누가? 날 구원하신 예수님 보고 싶은 거예요. 왜 그래요? 여기 천국에서 나를 막 끌어당기는 거야. 자꾸 끌어당기는 거예요. 그러면서 나오는 말이 뭐라고요? 예수님 피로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부활하신 사랑으로 저를 사랑해 감사합니다 하고 자꾸 고백하게 되더라 이 말입니다. 할렐루야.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이 누구죠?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에요. 그들은 친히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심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선한 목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자 하는 그 도착 지점이 어딘가를 이분들은 잘 알고 있어요. 그곳이 어디예요? 하나님과 어린 양이 계신 것이에요. 우리 다 같이 함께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봅니다. 십 절입니다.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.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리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다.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. 아멘.
뭘 따라 죽었다 그래, 이 사람들은? 예? 뭘 따라 죽었다 그래? 이 사람들은 병들어 죽었다 그래요? 사고 나서 죽었다 그래요? 어떻게, 어, 어, 어떻게 죽었다 그래요? 믿음을 따라 죽었다. 믿음을 따라. 이 믿음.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믿음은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. 믿음. 믿음을 따라 죽었다잖아요. 그렇죠? 그 믿음을 따라 죽었다. 우리도 믿음을 따라 죽어야 천국 갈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 믿음을 따라 가는데 이 믿음의 내용이 요소가 세 가지가 정리가 돼요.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첫 번째 요소가 뭐냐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뭐처럼 느껴졌다고 그래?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느껴졌다는 거야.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살았다는 거야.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 사는 게 살맛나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? 아니면 훌쩍 떠나고 싶어요? 꼭 내가 여기 온 게 외국인처럼 사는 것 같아? 아니면 내가 나그네처럼 사는 것 같아? 부담이 없이 사는 것이요. 그렇죠? 여러분 아무리 미국 가서 여행 다녀봐요. 그 것이 내 것이요? 내 것이 아니지. 그럼 즐기다 가는 것 뿐이지. 그 말씀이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함께 볼까요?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며. 외국인과 나그네는 특징이 뭐냐면 훌쩍 떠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. 어느 때든지. 지금 우리나라에 와 있는 미국 사람들이 이십만 명이 넘는데요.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떠나갈 준비를 훌쩍 떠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. 훌쩍 떠나가면 이 땅은 빨갛게 돼요. 훌쩍 떠나가요. 항상 준비되어 있어요. 여러분 준비되어 있어요? 그러니까 준비되어 있다는 말은 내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계신, 어린 양 예수님 계신 곳에 너무 사모하는 마음이 컸다 이 말입니다. 두 번째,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나의 삶의 방향이 나의 삶의 방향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. 삶의 방향이. 삶의 방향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? 내 방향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. 이 믿음이라는 게.
그 말씀이 이제 십육 절 말씀이죠. 함께 봅니다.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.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. 아멘. 그래서 이 사람, 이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지금 향하여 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. 내 인생이 왜 이 지랄 이 꼴이요? 그런 사람이 있어요. 그런 게 이, 이 사람 삶의 방향이 없어요. 이제 이, 이 꼴로 가는 거지, 지금. 내가 아무리 비천하고 내가 지금 아무리 불편하고 힘든 가운데서도 내 지금 방향이 어디가 있어요, 지금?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그러면 이분들은 평안해요, 안 평안해요? 경험해, 이제 경험해 본 사람은 아는 거죠. 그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아는 거예요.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내 삶의 방향이 지금 어디를 향해 있느냐 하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은 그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? 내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향하여 있음을 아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셋째가 뭐라고요? 셋째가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했다 그러죠? 셋째가 뭐냐? 나의 최종 도착 지점이 어디인 거야? 도착 지점. 여러분 도착 지점이 어디예요? 도착 지점이 여러분 최종 도착, 도착할 곳이 어디예요? 현충원이? 현충원이 내 갈 곳이래요. 자랑은 내가 죽으면요 현충원 가요. 여러분 죽으면 어디 가요? 네? 하나님과 어린 양이 계시는 시온산에 가요. 시온산. 또 이 교회 이름도 또 시온산이라는, 시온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. 시온산에 가고 또 어디 가요? 새 예루살렘 가요. 새 예루살렘. 또 교회 이름 또 새 예루살렘 교회라고 그래요. 아무리 교회 이름 시온산 교회 새 예루살렘 해도 거기가 그거 아니에요. 우지 밖에 있어요, 교회가. 예. 봅시다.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 다시 있습니다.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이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쓴 것이 있더라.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은 뭘 생각해? 내 최종 도착 지점은 어딘 줄 알아요? 시온산에 있음을 아는 거예요. 시온산에 누가 계세요? 어린 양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이렇게 가르쳐준 사람 어디 있어요? 여러분 도착 지점이 천국이요 알지. 시온산이 이런 데 어디 있어요? <laughs> 성경에 있는데도. 그 다음에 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 있습니다.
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정한 것 같더라. 세례요한이, 사도 요한이 뭘 봤다고요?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봤다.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갇혀 있지만 그 믿음이 덮쳐오자 나는 외국인이고 나그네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고, 내가 지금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어린 양이 있구나 알게 되고, 나는 결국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는 시온산과 예루살렘 가게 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러니까 밧모섬에 있던 사도 요한에게 보여줘 안 보여줘요? 분명히 보여줍니다. 이것이 뭐예요? 이것이 믿음이에요, 믿음. 할렐루야. 저분 믿음이 좋네. 그러니까 뭐라 해? 교회만 열심히 다니고 십일조 열심히 하고 기도 열심히 하면 믿음이 좋다는 줄 알아요. 그 믿음에 끼지 않아요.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믿음은 누구한테 초점이냐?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. 할렐루야. 하나님과 어린 양에 초점 맞춰져 있으니까 이 땅에 사는 것은 외국인 나그네 사는 거고. 사도 요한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자기 신분과 자기 삶의 방향과 최종 도착 지점을 분명하게 알고 있고 선명하게 볼 수 있었고 그 내용을 상세하게 기록으로 남길 수밖에 없어요. 그 말씀이 어디요? 요한계시록이에요. 할렐루야.